안녕하세요. 안주의 모든 것 채널 수랑입니다. 오늘 만들어 볼 안주는 두부면을 이용해서 파스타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함께 만들어 보실까요? 자, 그럼 가시죠! 두부면을 한번 헹궈줍니다. 양파와 마늘을 썰어주세요. 올리브유를 두르고 양파와 마늘을 볶아요. 소금, 후추 투하. 고추 참치 투하. 두부면을 넣어주세요. 우유 투하. 자작해질 때까지 졸여주세요. 세팅. 자, 여러분들도 가시죠.